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s신카오스입니다. 예, 제가 드디어 전설 스파이크 얻었다는 뭐 그런 너무나 개꿀이잖아. 사백팔십? 프랭크, 응, hi. 니가 도망가봤자 프랭크. 프랭크 내 눈을 바라봐. 슉, 슉, 슉. 궁극기 깔아주고, 얍. 아, 안 걸렸어요. 내 궁극기 아무도 안 걸려들었다니. 일단 안 걸렸어. 죽을 뻔했다. 걔들 하고 말고 내가 죽을 뻔했어. 끝자락 존버 갑니다. 발자국 났는데 얘는? 얘 발자국 남어. 나 이때까지 부르면서 발자국 남는지 몰랐어. 치료 회복보석 피 이천팔백 실화냐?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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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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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어떻게 하나도 안 봤냐? 망했다, 들켰다. 궁극기, 아니, 무슨 궁극기 깔아줬는데. 이건 개인적으로 너무한 거 아니냐고. 튀어주고, 아! 우리 팀 다 죽은 거 실화? 우리 팀 못하는 거 실화? 어쨌든, 와, 어떻게 전설 캐릭터 나오냐, 여기서. 근데 전설 캐릭터 중에 제일 안 좋은 캐릭터가 얘라고 들었는데, 아니죠? 아니길 바라며. 야, 이걸 못 때려? 야, 야, 야? 야, 이걸 못 때린다고? 야, 야, 너한테 많이 실망했단다. 야. 얍. 얍. 이걸 안 맞는다. 영상평세 한 명 죽였고, 공기 깔아주고. 아, 야, 임마. 일로 들어와라고. 야, 튀, 야, 튀. 안 돼, 안 돼, 안 돼, 궁극기! 아, 궁극기 못 깔았다. 우리 팀, 이대로 죽어요. 플러스 이 실화냐, 스파이크 라버 업.
스파이크까지 등에 보소. 아, 전설 떴다. <coughs> 아우, 스파이크. 요 귀염귀염한 거. 제가 그렇게 좋아하는 스파이크를 드디어 얻었습니다, 여러분. 아주 축하 축하할 일 아닙니까? 아주 축하 축하. 완전 탭. 오, 같은 같은 동작 있다 저기. 같은 압도적인 곰돌이. 아, 압도적인 곰돌이씨. 여기가 어디라고 들어와? 안돼, 안돼, 아우, 같은 팀, 같은. 그냥 팀을 나가버려. 여기 이거 한번 플레이 해보겠습니다. 아, 근데 너무 개꿀이잖아. 아, 진짜 나 소름. 딱 상자를 한 개, 하얀색은 신과 함, 신은가와 함께 나오는, 신은아 함께 나오는 그 캐릭터 아닌가? 한 명 죽였고, 좋았고. 두비두바, 두비두바, 두비두바. 일로 오기만 해봐. 일로 오기만 해봐. 아, 안 돼, 안 돼. 하얀색님, 하얀색님 제일, 제일 전적으로 제일 죽이셔야 됩니다. 응, 안 죽여? 얘들아, 우리 센터로 좀 갈까? 하얀색 죽었다. 아, 내가 저, 저, 졌단 팬이한테, 팬이 졌다는 거 아니야? 아니, 아, 실수로 공격 가버렸다. 얍. 아니, 저 팀의 반격이다. 내가 가겠다. 저 팀의 반격을 밖으로 가겠다. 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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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얍. 아, 솔직히 이거 뭔, 우리 팀. 얍.
아, 근데 난 저도 뭐 그렇게 큰 손해는 없다. 우리 팀 깨져라. 깨지는 팀 우리 팀 아니야. 나, 아씨, 아, 공격할 수 있었는데. 잠시만, 우리 팀 피 체력 없구나. 얍, 얍, 짜, 짜샤샤, 샤샤샤, 샤샤샤, 샤샤샤. 그렇지. 난 뭐 피해가 없어, 피해가 없어. 연기, 연기, 피해가 없어. 이거 해야지. 이거는 듀오, 듀오. 영상 평생 초대. 아, 너무나 개꿀 아니에요, 요거. 진짜 와, 스파이크. 근데 제 친구는 그거나 돼요. 에이구, 영상 평상시는 나보다 트로피가 높은데 어떻게 신화라 뭐 그런 캐릭터가 하나도 없냐. 우리 팀 안 됐어, 안 됐어. 네, 그냥 콜 한, 한 팀은 저한테 그냥 궁극기 게이지는 뭐 채우는 뭐 그런 상대였던 걸로. 야 임마, 야 임마, 니가 주제도 모르고 어디서 까불어. 얍. 그렇지. 나 많이 아플 거야. 샥, 샥. 아, 아깝다. 맞을 수 있었는데. 샥. 아. 얍. 깔아주고. 너 못 나가. 여기 내 구역. 열 개. 개꿀. 스파이크. 스파이크 형 납셨다. 레이, 레이더가 이쪽에 반응하고 있죠? 아, 여기 있구나. 레이더가 반응한 이유가, 어, 뭐야. 죽였네? 까라. 야, 야, 어딜 가? 어딜 가? 왜 끝난 거 아니야? 찾았다. 찾았다. 지금 제 팀원 부활시키려고 하는데, 팀원 부활해봤자 니네들은 상황이 안 달라서 미안한데.
공격이 몇 별 거냐고 그냥 다 맞아주는 클래스. 공격이 뭐 별 거야? 하면서 그냥, 어? 제가 아는 애거든요. 메뉴 하면 내 초대 이렇게 안 맞는다고? 좀 내가 이 친구, 이 친구 좀 버스 태워주려니까 이 친구가 버스를 안 타겠다고 하네요. 음, 파이퍼 아니야. 야, 너 파이퍼 아니니? 파이퍼. 주방커썰. 아, 잠깐만, 우리 팀이 죽으면 나, 내 패기가 사라지잖아. 아니, 왜 하필, 아니, 왜 하필 그 많은 애 중에서 왜 하필 이라고. 진짜 자신감이 없어요. 저도 떠서 좋긴 좋은데 자신감이 없어. 자신감이 없어. 자신감이 없어 버렸어. 아, 아 진짜 이거, 이거, 이 궁극기만 있어서 딱 궁극기 깔아가지고 애들 다 죽일 수 있었는데. 제발 스파이크다. 제발 스파이크, 스파이크, 스파이크. 떴니, 스파이크? 떴다. 떴다, 떴다, 비행기. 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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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행기, 비행기 떴다. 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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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샥. 다 죽여버려. 궁을 깔아. 아, 아, 진짜 아까 다 진짜 궁을 깔면 끝인데, 쟤네들. 아, 진짜 우리, 우리 팀 죽여, 빨리. 설마 우리 팀 찬, 야, 우리 팀 뭔데? 세 개 먹고 센터들이 살짝 에바요.
아니, 저 팩 뭔데? 팩한테 딱 궁에 깔아주고. 요쪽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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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일 등이야. 진짜 일 등이겠다, 너는. 샤크. 샤크. 샤크라스. 바사카. 바사카. 바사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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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사카. 바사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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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사카. 제발 저, 제, 제, 제 우리 팀 죽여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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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!
I do not come in peace. Ready for battle.
제가 아는 동생이거든요. 얘 트로피 존나 많아. 아야, 기본이 안 돼 있어. 왜, 왜 아래로 들어갈 생각을 해. 정작 올라갈 생각을 안 하고.
Let's go.
또 브레이크를 써야 되나? 야, 뭐하냐? 그래, 선택해라. 제 캐릭터 존나 없잖아. 잘 쓰지도 못하면서 뭘 쓰... 다 뺏겼어, 다 뺏겼어. 센터 들어가면 안 되는데. 지금 저 끝짝 좀 못할게, 끝짝 좀 더. 야, 근데 제시는 공격 어디야?
아, 나. 셸리 데려오지 말고 끌고 가라니까, 셸리를. 같이 끌고 가. 내가 알아서 막 다칠게. 아, 이걸 죽냐, 이걸 죽냐고. 제 주캐릭 타라 갑니다.
Watch out, here I come.
누구 맘대로 초대. 내 주캐릭 타라 갑니다. 자, 지금, 지금 부록 경계해주고 지금 경제를 해줄 수밖에 없어요. 카드 한 대만, 오케이. 우리 팀 근데 저거 불을 바보잖아. 쟤 불을 바보인데. 내가 믿었는데 내 잘못이지. 스파이크는 왜 말이 없냐?
Time for trouble.
안 돼, 종료, 종료, 종료. 쨍그레 할 뻔했네. 아마터면. 막판 가겠습니다. 오늘 흥분 안 하는 이유가 그냥 좋지가 않아. 걔 죽였고.
대렉이? 대렉이 오냐? 대렉이 오냐? 대렉이든 뭐든 나한테 오면 안 돼. 나는 충고했다. 내가 궁극기를 쓸지도 몰라. 아! 써버렸어! 아름다운 나의 궁극기를 지금 허공에다 쓴 거야? 말이 안 나온다. 한 팀 제거. 쇼다운? 벌써. 보니까 지금 이 밑에 쪽에, 아, 왜 그쪽 선택했어? 난 여기 있어. 아씨. 야, 전설한테 까불어. 얼라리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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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설. 야, 아니 뭐 전설. 야, 전설, 나, 나 위대한 그 전설이라고, 임마. 야, 헐. 위대한 전설이 쟤네들한테 발린 거야? 쟤 팀 나갔냐? 아, 원래부터 안 했지. 그럼 여러분, 여기서 안녕!